마음속 한 구석에서는 뭔가 해소되지 않는 그런 갈증이 쌓여왔습니다. 그것이 뭘까? 과연 그것이 뭘까 계속 고민을 하던 와중에 그것이 바로 음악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그것은 타협하는 음악이 아닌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음악, 진정한 내가 자유롭게 하고 싶은 음악에 대한 열망이었습니다. 하고 싶은 음악을 하면서 많은 대중들에게 음악을 들려줄 수 있고 또 하고 싶은 음악만을 가지고 경제적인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저뿐만 아니라 많은 뮤지션들이 원하는 공통된 고민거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게 해서 저는 첫 번째 앨범, 현재 음악 산업에서 타협을 하지 않고 또 음악적인 자존심을 지켜나가면서 대중과 호흡하는 길을 찾았었습니다. 그렇지만 그렇게 처음 데뷔를 하게 된 앨범 괜찮아는 그렇게 큰 기대에 미치는 결과를 일으키지 못하게 되죠. 언더그라운드에서는 제가 그냥 음반을 내고 제가 하고 싶은 음악을 해서 내서 잘 되든 되지 못하든 그것은 제가 책임지면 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메인스트림 시장에서는 거대한 자본이 투입되고 프로모션을 진행하기 때문에 한 번의 실수가 굉장히 큰 타격이 입게 되고 회사 입장에서도 두 번의 실수를 또 하고 싶지는 않게 됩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두 번째 앨범은 타협을 하게 됩니다. 삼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모 방송국의 유명 토크쇼의 예, 타이틀곡으로 쓰여지는 등 굉장히 좋은 반응을 나름 얻었습니다. 예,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이름은 뭐, 네. 네. 그러나 또 욕심이 생기게 되죠. 아, 음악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. 그래서 정말 색깔을 많이 살려서 랩좀비라는 디지털 싱글을 발표하게 됩니다. 그러나 방송심의라는 벽에 부딪혀서 방송심의라는 벽에 부딪혀서 제대로 된 활동을 못하게 되죠. 지금 듣는 음악인데요. 저는 굉장히 좋아했는데 뮤직비디오도 심의에 걸리게 되죠. 그래서 아, 방송심의도 고려를 하고 또 음악적인 색깔도 살려서 음반을 내보자 해서 다시 그 다음에 제작한 디지털 싱글 오이오라는 곡은 대중들에게 꽤 괜찮은 반응을 얻었습니다. 또 음원 사이트에서 굉장히 좋은 실적도 올렸고요. 그러나 짧은 방송 활동으로 인해서 쉽게 잊혀지게 됩니다. 그래서 정규 앨범을 제작을 하게 됩니다. 요즘 디지털 음원이 굉장히 난무하는 세상에서는 두 장의 씨디로 구성된 정규 일 집을 굉장히 애착이 가잖아요. 음악하는 사람에게 정규 일 집이라는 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굉장히 제 혼과 모든 것을 다 담아서 제작을 하게 됩니다. 그러나 소속사와의 음악적 견해 차이로 두 장인데도 불구하고 뮤직비디오도 없고요. 방송 활동도 못했고요. 굉장히 슬픈, 제가 저 앨범을 앞에 두고 이렇게 무릎 꿇고 이렇게 빌 정도로 굉장히 미안한 자식이 됐죠. 굉장히 안타까운 앨범이 되고야 말았습니다.